올해 고3인 민주당 충남도당 이선영 공동상임선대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오늘 인터뷰는 두 분 일정상 사전 녹화로 진행됩니다. 이 위원장님 나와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위원장은 올해 고3입니다.
선대위에 합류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됩니까?
네, 저는 10대의 끝자락에서 한 번도 해보지 못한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지인분의 권유로 선대위 합류에 관심을 갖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상임 선대위원장이라는 부담감으로 제안을 거절했었지만 인생 첫 선거권을 행사하는 만큼 선대위로서 활동을 한다면 더 의미 있는 첫 선거가 될 것 같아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고3으로서 참여하고 계신데 다른 위원들이나 당직자들로 인해서 위축되는 일은 없습니까?
다른 선대위분들과 당직자분들을 직접 만나 뵙기 이전에는 저만 10대라는 점이 위축이 안 됐다면 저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상임 선대위원장이신 강훈식 위원님과 다른 선대위원분들과 회의하는 시간을 가진 적이 있었는데 이때 저의 의견을 가장 우선으로 먼저 물어봐 주시고 존중해 주셔서 전혀 위축되지 않고 적극적으로 선대위로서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선대위라는 자리가 저에겐 어려운 자리라고 느껴졌지만 어려움보단 즐거움으로 활동하기 위해 주변 당직자분들도 큰 도움을 주셔서 활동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민주당 광주도당에서도 그렇고 국가인재위원회에서도 그렇고 고3 학생들을 자리에 앉히는 일이 많았습니다. 일각에서는 고3을 계속 영입하는 게 보여주기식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봅니까?
네, 저는 물론 고3 영입이 누군가에는 보여주기식이라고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를 포함한 민주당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고3 학생들은 꼭두각시 인형처럼 시키는 대로 활동하는 것이 아닌 실제로도 정치에 관심을 갖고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많은 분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보여주기식이라는 이야기는 긍정적으로 다가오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더 10대의 신선한 에너지를 전하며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구체적으로 선대위 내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나요?
네, 일단 저는 이재명 후보님이 대통령의 선거에 당선이 될 수 있도록 이재명 후보님을 알리는 것에 대해서 선대위분들과 회의를 하기도 하고 다양한 연령대들이 선거에 더 관심을 갖고 선거에 더 활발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홍보물 같은 것도 같이 머리를 맞대 고민하고 짜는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네, 지금까지는 고3으로서 정치에 참여하는 데 대해서 나올 만한 질문들 여쭤봤고 이제 본격적으로 선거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합니까?
제가 생각하고 원하는 대통령은 국민들에게 진심으로 힘이 될 수 있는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국민들의 목소리에 진심으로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저는 앞서 말한 이런 대통령의 모습이 바로 이재명 후보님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우리나라의 경제, 문화, 외교 등 다양한 방면의 발전을 위해서는 이재명 후보님이 대통령인 대한민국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혹시 구체적으로 이 후보가 표심을 얻어야 할 만한 정책 기조가 나온 게 있습니까? 혹시 답변하기 어려우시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 둘 다 다른 연령대에 비해 2030 연령대에서 지지를 덜 받는 걸로 나타납니다. 2030 표심을 얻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일단 젊은 층 표심을 위해서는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2030 세대에는 뚜렷한 정치에 대한 생각을 깊게 갖지 않는 분들도 많고, 후보님들이 각 내세운 정책들이 본인 삶에 어떠한 식으로 영향과 혜택을 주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2030 세대가 활발하게 사용하는 SNS나 매체를 통한 소통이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정책 관련 카드뉴스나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하고 댓글을 통해서 관련 반응을 쌍방향 소통을 통해 얻으며 2030 젊은 세대들에게도 항상 열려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 많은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충남도당 이선영 공동상임선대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